케이 세븐입니다. 그 중에서도 더 프레스티지 케이 세븐 차량입니다. 이천십이 년 시월에 최초 출고된 십삼 년형 차량이라고 하는데 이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자, 그러면 계산 한번 해봅시다. 지금 이 차량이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대략 십일 년이 지났네요. 그죠? 십일 년이 지났으니까 일 년에 대략 만 팔천 정도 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 팔천에서 이만 조금 안 되게 탔던 차량인 것 같아요. 아, 과연 괜찮을까요? 궁금하시죠? 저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중고차는 여러분들 외관만 보고 사시면은 안 된다는 거 당연히 아시죠? 그래서 외관은 웬만큼 광택이나 클리닝 작업이 다 끝내놨기 때문에 사실 이 차가 여기 앞에다가 뭐 이십일만 킬로 저는 주행했고 다음번 이십이만이 될 차례예요, 막 이렇게 써놓은 거 아닌 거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외관 보고 절대 중고차 여러분 사시면 안 됩니다. 그래도 물론 중요하긴 하죠. 그래서 제가 외관 같은 경우도 한번 쭉 볼 텐데, 일단 세월의 흔적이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많이 없네요. 그죠? 음, 왜냐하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 세월의 흔적이 많이 있으면 백화 현상이 일단 일어나야 되고요. 몰딩 같은 경우에도 오래되다 보면 여기가 약간 이렇게 올라와요. 뽀글뽀글뽀글 올라와가지고 이게 좀 갈라지거든요. 기아 엠블럼 같은 경우에도 좀 벗겨진다라고 하죠. 요 옆에 칠이나 이런 거 좀 벗겨질 텐데 지금 일단은 이렇게만 봤을 때는 사실 잘 모르겠죠. 자, 궁금하시죠? 먼저 키로수부터 보여드릴게요. 짠, 이십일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예, 진짜로 이십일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또 어떤 부분을 봐야 되냐면요. 자, 이 차 오래된 그 현대기아차의 특징 중에 하나가 요 바닥에 요런 데 몰딩 이렇게 끝에 엣지 부분이라고 하는데 요런 데 부분들이 좀 마감 처리나 좀 이렇게 좀 세월의 풍파를 맞아가지고 부식이 좀 일어납니다. 그죠? 근데 일단은 차는 괜찮네요. 또 어떤 걸 봐야 될까요? 바로 그렇죠. 여기 뭐 정말 모든 걸 봐야겠지만 타이어, 휠 정말 중요하거든요. 왜냐면은 뭐 사실 다 괜찮은데 타이어가 하나 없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자동차는 굴러갈 수가 없잖아요. 그죠? 쫙 봤을 때 뒤에는 여기 바로 디스크, 여기 한 번만 클로즈업해서 보여주시면요. 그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쉽게 말하면은 오래 쓰면은 닳아집니다. 닳아져요. 어, 닳아져 가지고 이게 점점 얇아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열과 이런 거에 굉장히 많이 노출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 딱 봤을 때 녹이 많이 쓰러져 있다. 그죠? 그럴 수 있잖아요. 또 지금 좀 장마 시즌이니까 또 비도 많이 오니까 그러면은 일단 어, 요거 교체해야겠거나 아니면은 아, 역시 키로수가 이십만이라 어, 좀 차가 그렇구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트렁크 한번 볼게요. 자, 트렁크는 여러분들 뭐 사실 뭐 키로수랑은 전혀 연관은 없지만 보는 이유는 요즘에 침수 들어올 거기 때문에 얘 비가 많이 온 장마 끝난 다음에는 그러기 때문에 꼭 뒤에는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예, 여러분들 이거는 사실 키로수랑은 전혀 연관이 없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또 키로수랑 연관이 있지 않을까, 그죠? 오랜 시간이 지나면은 그래도 장마를 최소 열한 번은 <laughs> 맞았을 거 아니에요. 일 년에 한 번씩 장마가 있으니까, 그죠? 열한 번을 무사히 넘겼다는 것도 일단은 어, 여러분들 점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디자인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피디님 봤을 때? 디자인은?
지금 나오는 거랑 막 촌스럽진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이게 이 참 기아 자동차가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기아 자동차가 한번 디자인 해놨으니까 이런 디자인이 조금 오랜 시간이 지나도 많이 촌스럽다라고 하죠. 촌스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는 좀 살짝 촌스러운 게 좀 있어요. 그죠? 현대자동차 좀 그런 게 있는데 기아 자동차는 그런 게 없더라고. 그죠? 자, 그리고 요거는 이 점 사의 지디아이 엔진이 들어가 있다고 해서 지디아이, 가솔린 다이렉트 인젝션. 조, 좋은 발음이죠. 다이렉트 인젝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점 사, 이천사십만 원 이런 거 아니고 이 점 사 엔진이 들어가 있다. 아니, 꽁트였습니다. 아무도 안 오시겠네. 죄송해요. 그리고 안쪽에 한번 볼게요. 안쪽에 혹시 그 키로수 이십일만인데 막 다 터지고 갈라지고, 제가 오늘 아침에 시트 복원 달인에 대해서 제가 봤는데 이 시트 이런 데 이렇게 쿡 하면은 이런 데가 좀 찢어지거나 이러면 복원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이런 데. 이, 이, 그리고 이런 데는 오히려 쉽습니다. 그죠? 이런 데는 엣지 부분은 솔직히 섹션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런 건 쉬운데 이런 거 되게 어려워요. 이런 거는 여기는 그냥 아예 통으로 갈아야 되거나 뭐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일단 뒤에 시트는 깔끔하고, 아, 매트는 순정 발매트가 껴져 있네요. 어, 가급적이면 순정 발매트보다는 저는 이제 그 코일 매트 있죠. 코일 매트 하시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세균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어, 적으니까요. 이제 시동을 틀면서 좀 더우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무드등도 있는데요? 무드등도 있어요. 자, 이십일만 킬로 주행한 바로 오늘의 차량은 과연 실내는 어떨까 한번 볼게요. 사실 실내만 봤을 때는 여기 요, 요렇게 보여주시면, 야, 지금도, 지금도 여러분들 차에 통풍 없는 차 굉장히 <laughs> 많을 텐데요.
오, 통이,
통풍이 있습니다.
오, 잘 됐네.
오토 홀드도 있고요. 와, 오토 홀드도 있습니다. 오토 홀드 굉장히 편리하죠. 오토 홀드 모르시는 분들은 어, 아, 이거 저희 그 유튜브 참고하시면 <laughs> 되세요. 잘 나와 있어요. 이, 이거는 뭐냐, 사이드 브레이크, 그죠? 이것도 사실 지금 좀 오래된 차량들은 요거 없는 차 많아요. 예, 그리고 열선, 이거 뭐, 뭐 이것도 엉덩이 열선은 아닙니다. 요거는 또 핸들 그림이 그렸잖아요. 핸들을 따뜻하게 좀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야, 이게 지금 이십일만 킬로라고 생각하지 않을 정도의 지금 컨디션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이걸 새 걸로 갈아 꼈나 이런 식으로. 기아가 이렇게 뭐 이걸 내장재를 이렇게 잘 만든 건가, 이게 아니면은 이 관리를 하신 분이 잘 하신 건가. 어, 이거 차가 굉장히 깨끗한데요. 아, 요런 데는 조금 흠집이 좀 있습니다. 그죠? 예, 손 잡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건 좀 흠집이 살짝 있지만, 어, 요거 이제 체크를 해보시고, 이거 사실 이십일만 킬로 어, 차량 치고는 저는 개인적으로 예, 높은 점수 주고 싶어요. 그죠? 또 그러면은 이십일만 킬로 정상적으로 전자장비가 잘 작동이 될까요? 자, 내비게이션은 굉장히 구린 내비게이션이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구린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아, 잘 되고 있네요. 자, 그러면 혹시 라디오가 잘 될까요? 라디오 또 안 될 수도 있잖아요. 라디오, 라디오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캔 이렇게는. 음.
라디오가 지지직거리네요. 예, 역시 여기가 이제 좀 잘 안 잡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뭐 버튼이나 이런 거 누르는 건 다 잘 되네요. 그죠? 그리고 디멘션이라는 이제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요. 이제 디멘션, 맨션 아니고 디. 이제 엠피쓰리나 뭐 이런 거 진짜 옛날 감성 나오죠. 엠피쓰리 뭐 이렇게 돌비 이런 거, 디브이디 옛날 그런 느낌 나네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블랙박스. 이것도 옛날 그 블랙박스 느낌 나네요. 그죠? 요즘 블랙박스는 좀, 좀 세련됐잖아요. 여기 창도 되게 크고, 그죠? 자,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그 당시에 굉장히 유행했던 무드등이라고 하는 거예요. 무드등인데 여기 무드라고 써있죠. 예, 모드 아니고 무드입니다. 이게 뭐 <laughs> 재미없나요? 죄송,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세 개의 이렇게 패턴으로 어, 안쪽을 조금 더 어, 럭셔리하고 은은한 분위기를, 근사한 분위기를 내주는 어, 무드 등이 준비되어 있고요. 야, 요것도 선글라스 케이스인데 굉장히, 예, 여기 지갑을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야, 지금, 지금 거보다 훨씬 더 잘 만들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이쪽은 크루즈 컨트롤 같은 것도 있고요. 그죠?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뭐 자동차, 헉, ambient도 있는데요? 야, 이거 십일 년이 지났는데도 지금 ambient가 있네요.
어, 오. 여기도
예, 여러분들 ambient도 있어요. 이거 순정인 것 같은데 순정 ambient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차세제 장치라던가 뭐 액티브 에코 이런 게 들어가 있고요. 그죠? 자, 그리고 아, 제가 흠을 발견했잖아. 여기 보니까 룸미러가 조금 오래됐어. 예, 오래돼가지고 좀 잘 안 보입니다. 이거 좀 흠입니다. 그래서 하이패스 룸미러는 되나? 하이패스는 되네요. 하이패스는 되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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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이십일만 킬로인데 하이패스가 안 좋다는 결론이 하나. <laughs> 이 하이패스가 아니고 룸, 하이패스 달려있는 룸미러가 조금 많이 사용감이 있다. 자, 그 시트 한번 제가 한번 보면은 시트, 음, 어, 뭐 시트는 나름 착좌감이나 이런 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근데 진짜 안에 실내 컨디션으로 봤을 때는 이거 이만 킬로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어, 진짜 안에 상태는 되게 좋네요.
어, 깨끗해요.
아, 이게 여러분들 이게 진짜 실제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이십일만이라고는 생각 안 들지 않아요? 이런데 버튼 까진 것도 거의 없고, 그죠? 이런 거? 어, 이런 거는 뭐 정말 칭찬할 만하네요. 뭐 이런 안쪽에 뭐 이상한 거 뭐, 어? 뭐 이렇게 쓰레기 같은 거 막 갖다 놓고 막 그런다. 근데 그런 건 또 없네요. 여기도 뭐 따로 막 이게 막 그 쓰레기 같은 거 막 처박아 놓고 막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이십일만 킬로 탔는데요. 그죠? 아, 여기 또 여기 요게 돼 있네요. 기아 오토큐 오월 십일 이십이만 육천 킬로에 다음 엔진오일을 교환하세요 라고 또 이게 적혀 있네요. 이십이만 육천.
어.
야, 이거는 뭐 이 차주분이 그래도 뭔가 이 차량에 대한 애정과 이런 게 좀 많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지는 문구였습니다. 어, 타이어는 한 요 정도 남아 있고요. 제가 좀 전에 타이어 가게 갔다 왔는데 요즘 타이어 값 많이 올랐습니다. 조금 제가 네 개 견적해서 받아봤던 십칠 인치인데 어, 한 짝당 이십만 원씩 해서 네 짝에서 팔십만 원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하고 왔는데 많이 비싸졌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도 어, 나쁘지 않은데 엔진오일하고 타이어 이렇게 교체를 최근에 하신 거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십일만 킬로 차량, 일단 지금까지 저의 좀 생각으로는 나쁘지 않다. 요, 요 정도 거의 결론은 좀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엔진은 어떤 엔진이 들어갔냐? 바로 이 점 사 아까 말씀드렸던 세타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세타 투. 여기 보시면 이사 이천삼백오십구 씨씨 들어가 있고요. 보통 케이 세븐 일 세대가 이제 타이밍 벨트가 고무였기 때문에 고무여서 이제 그 벨트를 십만 킬로미터마다 교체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 차량은 체인 벨트입니다. 그래서 체인 벨트라서 교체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앞에 옆에 보이는 람보르기니 이런 포르쉐 이런 거 보통 거의 이건 뭐 한 몇 억 하겠죠. 이것도 거의 일억 가까이 하겠고 뭐 일억 가까이 할 텐데 지금 여러분들 이십만 킬로짜리 차 어떻습니까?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일단 아까 중간 평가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쁘지 않다라는 게 저의 생각인데 모든 차량들이 이십만 넘었는데 다 나쁘다는 그런 편견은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주제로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고요. 물론 여러분들 또 아 이거 좋은 차이니까 이렇게 찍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안 좋은 차도 조만간 준비해서 여러분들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삼성의 에스엠 세븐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식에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All New 에스엠 세븐. 지금 이 차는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가 없죠. 반 정도 됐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와, 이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전차주분이 약간 브라운과 레드를 섞은 약간, 음, red brown? Red brown 컬러 시트로 이렇게 탁 바꿔놨어요. 굉장히 화사하거든요. 자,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통은 블랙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을 레드라고 하죠. 그래서 어, black and red 정말 잘 어울리고 black and white도 잘 어울리지만 black and red가 은근 잘 어울립니다. All New 에스엠 세븐 여러분들 이 디자인 모르시는 분들 계시나요? 다 아시죠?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러피안 디자인이라고 정말 많이 칭찬에 칭찬해서 제가 아, 정말 한국에서는 참 못 든 게 아쉽긴 한데 뭐 해외에서는 많이 팔리지 않았을까 이런 <laughs> 생각이 좀 듭니다. 국내에서는 이 후속 모델이 에스엠 식스가 뒤를 받쳐주면서 판매에 엄청난 뭐 영향을 끼쳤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거. 그렇지만, <laughs> 그렇지만 어, 여러분들 그래도 저는 이거를 신차로 그 당시에 사셨던 분들은 마음 아프시겠지만 지금 현재 중고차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먼저 같이 아까 제일 먼저 큰 장점 거두절미하고 사백구십만 원에 여러분들 안에 실내 어떤지 한번 볼게요. 구독, 좋아요, 까먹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전에 위에 뭐가 있죠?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등급은 에스이 등급이고요. 제가 드디어 이, 이 컬러는 저도 처음 봤거든요. 보통은 블랙 컬러가 맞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거의 그 포르쉐 빰칩니다. 포르쉐 페라리 빰칠 정도로 굉장히 아 버건디네요. 렉서스의 버건디 컬러가 바로 이 시트 컬러랑 굉장히 유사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시트만 바꾼 게 아니라요, 가쪽에 양쪽에 다 도어 트림까지 전부 다 도어 트림도 다 어, 버건디 컬러로 바꿨습니다. 뒷좌석도 바꿨냐? 그렇습니다. 뒷좌석도 보시면은 안쪽에 보시는 것처럼 버건디 스타일로 싹 다 바꿨기 때문에 그냥 세월의 어떤 흔적, 세월에 대한 그런 어, 무색함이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예쁩니다. 어, 실내도 굉장히 화사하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가 은근히 이 차랑 이렇게 잘 어울릴 줄 몰랐네요. 좀 마감은 살짝 부, 부실하긴 한데 어쨌든 여기 안쪽에 컵 홀더 들어가 있고 armrest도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순정 발매트가 들어가 있죠. 부르르. 트렁크를 보여드리면 짜라란 열립니다. 어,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그랜저 그리고 케이 세븐과 동일한 어떤 그 좀 넓고 안에 깊은 그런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짐을 많이 싣는 어, 사람들에게도 유용하지만 또 패밀리 세단으로서 이 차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죠? <gasps> 안쪽에 이거 방음을 다 해놨네요. 이거 오, 이것도 야, 차주분이 막 이런 데 돈을 많이 쓰셨네. 약간 이분은 익스테리어 바깥보다는 안쪽에 조금 더 많은 부분, 보이지 않는 곳에 돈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등급은 에스엠 세븐의 에스이 등급 차량이고요. 참 스포티한 디자인이 뒤에가 너무 멋있죠. 뒤에 쪽에 양쪽에 싱글 머플러가 아니라 듀얼 머플러로 해서 양쪽에 머플러 팁도 양쪽에 네 개, 두 개, 두 개에서 총 네 개가 들어가 있는 것도 아, 에스엠 세븐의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뒤 모두 타이어를 한번 볼 텐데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금호 타이어 마제스티 같은데요. 마제스티 타이어 약 상중하 중에 중 정도 남아있고요. 아쉽게도 조금 좀 스크래치가 조금 있죠. 좀 아쉽습니다. 앞에도 역시나 상중하 중에 중 정도 남아있는 어, 생활 어, 스크래치는 당연히 조금 있고, 일단 외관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어, 한 뭐 백 점 만점에 한 칠십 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 저희가 상품화 과정이라고 해서 어, 실내 광택 클리닝 다 끝냈기 때문에 한 칠십 점 정도 외장은 주고 싶고요. 부르르. 자, 일단은 뭐가 먼저 있느냐, 바로 여기 보이시는 이렇게 버튼 시동이 딱 들어가 있고요. 윈도우는 전체적으로 오토 윈도우가 되어 있는 줄 알았지만 아닙니다. 운전석 조수석만 윈도우 윈도우고 어, 나머지는 수동입니다. 아니네요. 맞네요. 수동이에요. 수동입니다. 그리고 이게 다, 다, 다 내려가네요. 그죠? 다 이게 내려가는 게 장점이네요. 자, 그리고 어, 좀 소리 좀 끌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내비게이션은 정품 같죠? 삼성에 나와 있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이렇게 계기판, 그리고 paddle shift하고 쓰리 스포크 핸들에 이렇게, 그리고 오토 라이트 기능, 오토 와이퍼 기능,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그 계기판 밝기 버튼하고 차세대 장치까지 들어가 있죠. 짜잔.
자, 이쪽에 가운데 쪽 볼게요. 뭐 이제 멀티미디어 이렇게 기능 들어가 있고요. 여기가 원래 아마 채워져 있으면 그게 들어가죠. 이제 방향제, 그죠? 방향제, 정품 방향제 넣을 수 있는 요 칸이 있는데 요건 따로 안 넣으셨나 보네요. 그리고 공조장치는 이제 soft, fast, auto 양쪽에 조절할 수 있는 듀얼 오토 에어컨 시스템 되어 있고, 전자 파킹하고 스포츠 모드, 크루즈 컨트롤은 이쪽에, 카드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카드키, 카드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어, 디자인 저는 개인적으로 음, 삼성 디자인 좀 아우디 느낌이 좀 나면서 이 전체적인 느낌은 확실히 국산차 그랜저랑은 좀 다릅니다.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시그니처 컬러인 블루 컬러를 썼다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아우디하고 좀 비슷한 느낌의 화이트 컬러를 좀 썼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저는 아무리 봐도 지금 이 실루엣, 이걸 어, 이렇게 디자인한 건 정말 저는 신의 한 수라고 생각을 해요. 이 가운데 표시창에 이 실루엣에 에스엠 세븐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거는 지금 봐도 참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요거는 따로 되는 것 같지 않은데 그래도 한번 제가 눌러볼게요. 아, 내비게이션이 따로 있군요. 아이나비네요. 이거 그러면은 이 그 삼성에서 이제 이렇게 아이나비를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엠오에이를 맺어가지고 이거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위에 선루프 한번 열어봐야겠죠. 선루프는 어, 일반 기본적인 선루프입니다. 어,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개방감 좋고요. 스크린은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크린은 아, 아쉽게도 이제 좀 이렇게 롤업 이렇게, 이렇게 수동이에요. 수동, 자동이 아닙니다. 자, 그럼 밖에 나가서 제일 중요한 엔진룸 한번 봐야겠죠. 아무리 차가 실내 외관 이렇게 이쁘다고 해도 엔진이 이상하면 정말 말짱 도루묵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따봉이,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점 오 브이식스 엔진이 들어갔을 텐데, 아, 일명 이제 브이큐 엔진이라고도 하죠. 네. 엔진 사운드도 굉장히 정숙하고 조용하고 장고장 없기로 유명하고 승차감 좋기로 아주 일 등인 차량, 바로 All New 에스엠 세븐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한때는 정말 역사 속에 어, 한 획을 그었던 바로 기아의 명차 오피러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는 오피러스 프리미엄 이천구 년에 이천십 년형 차량이 되겠습니다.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이 점 칠 스페셜 럭셔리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당시에 여러분들 오피러스, 아, 아마 지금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어, 최고급 세단 하면은 떠오르는 차가 아마 이 차는 아닐 거예요. 확실해요. 이 차는 아니에요. 에쿠스 체어맨이 보통은 떠오를 텐데, 아, 사실 그 에쿠스와 체어맨 이 양 싸움에서 기아차는 고민을 많이 했겠죠.
에쿠스.
그래서 어떤 세단을 내놓을까 내놓을까 하다가 바로 요 녀석이 나왔습니다. 이 앞에 이 헤드라이트는 마치 흡사 벤츠 구형의 그 E클래스, S클래스에 나와 있는 연상케 하는 그 보게 돼 있고, 이 앞에 전면부 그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어, 그 당시에로서는 파격적인 이 세로 디자인이 어, 지금 봐도 역시나 시대를 좀 더 앞서간 디자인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나만 드는 건가요? 아니면 여러분도 같이 드나요? 마치 벤틀리를 따라했는지 얘가 벤틀리를 따라했는지 뭐 어쨌든 <laughs> 그런 얘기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인에서만큼은 기아차 한 획을 그었다라고 하는 게 바로 저는 오피러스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또 두 번째 디자인 포인트, 바로 컬러에서 이 투톤이 나와 있는 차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은 없어요.
음, 맞아요.
이 뭐가 있냐? 뭐 옛날에 그 에쿠스 초창기에 나왔을 때 아주 옛날 에쿠스 같은 경우에 투톤을 썼거든요. 그 이후로는 거의 이렇게 원톤을 많이 쓰지 투톤을 잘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이 시그니처 컬러인 그레이와 블랙의 경계점인 이 컬러가 사실 지금 보더라도 저는 컬러 조합은 나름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조금 어 여러 가지 좀 어 승차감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는 조금 후륜구동이 아니고 이건 전륜구동이었고요. 그 다음에 어 그런 브랜드에 대한 마케팅이 조금 더 부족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훗날 이 차량은 케이 나인이라는 <laughs> 차량으로 변경돼서 나오기도 했었죠. 그래서 이제 이 후속 모델인 이제 케이 나인이 나왔는데 이 차는 이제 단종은 됐지만, 물론 이 차의 플랫폼을 그대로 따라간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케이 나인이 기아의 플래그십이 되면서 이 차는 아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습니다. <laughs> 그죠? 거기 계세요? <laughs> 자, 옆에 프리미엄. 어, 말 그대로 뭐가 프리미엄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프리미엄이라고 이렇게 <laughs> 적혀 있어서 왜 그랬냐, 이 차가 원래 뉴 오피러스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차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디자인의 변화가 거의 없어. 뉴 오피러스 같은 경우에는 엠블럼이 여기 위에 올라가 있고 엠블럼이 오피러스 프리미엄 같은 여기 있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뉴 오피러스 같은 경우에 이 프리미엄이 없고요. 따라와서 보시면 뒤쪽에 이 후면부 라인에서 이 프리미엄은 이렇게 프리미엄이 딱 들어갑니다. 이거 외에 이 차량은 그 다음 이렇게 변경 모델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변경이 된 게 없다. 너무너무 변경이 된 게 없어가지고 살짝 좀 아쉬웠죠. 자, 트렁크 적재 공간 한번 볼게요. 일단 굉장히 넓습니다. 요거는 벨트 같죠? 벨트? weather strip인가요? 어, weather strip이네요. Weather strip이 새거 같은데요? 새거 weather strip이 순정 부품이 딱 들어가 있네요.
오,
Weather strip 뭐냐면 여기 와서 보시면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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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ather strip.
Weather strip이 좀 돼 있는데, weather strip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좀 쓰다가 조금 더, 어, 닳거나 오래되면은 그냥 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갈아서 빼서 갈아주시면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휠, 타이어를 볼 텐데요. 휠 같은 경우에는 어, 좀 깔끔하게 좀 되어 있고, 타이어는 한 중 정도? 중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한국 타이어로 한 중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피러스 프리미엄은 개인적으로 아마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사실 좀 사기에 아까웠어요. 그렇잖아요. 나 같으면 조금 더 보태서 에쿠스 사거나 체어맨 사지 이 차 안 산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때 아쉬운 분들에게 딱이에요. 아쉽지 않다. 그때 당시에 이 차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은 이 차를 지금 구매하실 필요거나 이 차 영상을 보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보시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예, 그래서 위험한 영상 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쪽에 한번 제가, 어, 실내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키로수가 지금 아까 얼마였죠? 십오만 킬로. 연식이 지금 이천구 년, 이천십 년이니까 그래도 어쨌든 십 년이 넘었잖아요. 십 년이 넘은 차량 치고는 관리 상태가, 어, 굉장히 양호합니다. 깔끔하고요. 그리고 안쪽에 시트 같은 게 굉장히 지금 만져보더라도, 어, 좋은 소재 가죽을 썼어요. 이제 체어맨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좀 차 시트가 딱 앉아보면은 그냥 뭐랄까? 그 좀 톡톡한 느낌이 좀 강했다면 이 차는 좀 부드러운 가죽, 약간 지금에 치면 나파 가죽 시트 같은 거. 근데 나파 가죽 시트가 좀 부드럽잖아요. 그리고 이 뒷좌석에 보면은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열리는 터치 이렇게, 그리고 하이 글로시, 그리고 이 저 중앙에 보이는 지금은 거의 쓰지 않는 무드등. 네, 좀 이따가 전면 보이겠지만 이 무드등이 진짜로 그 당시에 기아 케이 세븐하고 이게 그 시그니처였죠. 어, 무드등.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이거 좀 보세요. 되게 넓죠? 어, 뒷좌석에 legroom하고 헤드룸도 넉넉하지만 이게 화장 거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은은하게 뿅 뾰로롱 이렇게 나옵니다. 어, 이런 부분도 어, 굉장히 이 차량의 어떤 장점. 그러니까 이 외관에서 느껴지는 클래식함과 이 안에서 느껴지는 세련된 조합이 왠지 잘 안 어울려요. <laughs> 그래서 대체 안에도 좀 뭔가 클래식할 것 같잖아. 근데 그 클래식한 거는 오히려 어, 체어맨이 좀 더 더 많이 클래식합니다. 자, 그러면은 안에 한번 실내 한번 타보시죠. 부르르르. 자, 실내를 한번 타보시면 어떤 느낌이냐. 일단 피디님 타보시면 쿠션감 되게 좋죠.
아, 진짜 편해요.
편하죠.
아,
확실히 이게 그랜저 티지, 이게 어떻게 보면 그랜저랑 거의 경쟁 상대였지, 그지? 그지?
아, 그렇죠.
어, 에쿠스하고.
엔진.
근데 이 기아 자동차는 사실 엠블럼도 바꾸고 모하비하고 이 기아, 이 오피러스 두 개만 따로 기아 마크를 안 쓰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차별점을 좀 주고 싶었지만 아, 살짝 그 상품성에서 좀 아쉬운 게 좀 있었죠. 이런 실내등 같은 경우도 엘이디입니다. 엘이디고 조명등이 아까 제가 무드등 보죠. 이거 이게 지금 첫 번째 이렇게 끄면 이렇게 되고요.
이게 파란불하고 이 옆에는 이렇게 약간 미래에서 온 듯한 우주선을 본 듯한 그런 형상화된 이런 무드등이 딱 나와 있죠. 옵션이 굉장히 좋은데요. 일단 열선 통풍이 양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버튼 시동은 당연히 아까 처음에 보셨지만, 그리고 요거 보세요. 안마 시트가 물론 조-, 운전석밖에 없긴 하지만 안마 시트가 딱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아이나비 내비게이션과 아이나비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키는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메인 키하고 스페어 키 두 개가 이렇게 기아의 시그니처 키인 이렇게, 그리고 뒤에가 이제 오피러스라고 이렇게 딱 나오네?
와.
잘 나오나요? 어, 나오죠. 오피러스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 공간이 조금 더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이렇게 폴딩식, 슬라이딩식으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세심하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이게 어떤 거는 좀 뻑뻑하게 이렇게 그 비엠더블유가 특히 그렇거든요. 이게 슬라이딩도 좀 뻑뻑해요. 근데 이건 굉장히 렉서스 느낌 나는 것처럼 굉장히 부드럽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콘솔이 일 단, 그 다음에 한 단 돌면 이 단 이렇게 됩니다.
어.
왜 이렇게 만든지 저도 잘 몰라요. 그냥 <laughs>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두 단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자, 그리고 컵홀더는 두 개가 양쪽으로 딱 되어 있고요. 어, 그 핸들 한번 같이 스티어링 볼 텐데요. 스티어링 같은 경우에는 요 반은 하이 글로시, 반은 가죽으로 이렇게 덧대져 있는데, 어, 보통 연식과 키로수가 십오만 킬로, 십 년 넘은 차량에 십오만 킬로면 보통 이 스티어링 가죽 같은 경우에 조금 크랙이 진행이 된다던가, 그죠? 아니면은 조금 더, 어, 어떤 올드한 느낌이 좀 날 텐데 그런 게 전혀 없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전동 시트, 요것도 벤츠 느낌 나죠? 벤츠가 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이 클래스가, 그죠? 이 클래스가 다 이 전동 시트가 이렇게 돼 있었죠. 자, 룸미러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고요. 선글라스 케이스는 굉장히 넓습니다.
아.
거의 뭐 지갑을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 핸드폰 넣어도 될 것 같고, 예, 굉장히 넓고요.
아, 맞아요.
햇빛 가리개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옵션 하나는 좋다. 네, 그 얘기를 좀 드리면서, 자, 그럼 밖에 나가서 엔진룸을 보고 오늘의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킹 브레이크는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재밌는 거 이렇게 놓고 딱딱 하면서 합니다.
어.
예, 풋, 풋볼, 풋브레이킹이라고 하죠. 일명 풋브레이킹이 그 당시에 굉장히 유행했던 어떤 풋브레이킹이었습니다. 이제 원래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 발로 이렇게 미는 브레이크 있고, 요즘에는 전자 파킹으로 자동으로 되잖아요. 이제 그 당시에 이 풋브레이킹을 여러분들 만나보았고요. 엔진은 이 점 칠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이천칠백 씨씨 이 차량은 뮤 엔진이라고 해서 뮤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아, 요거는 이제 딱딱딱딱 소리 나는 건 이게 퍼지 밸브 소리이기 때문에 요 퍼지 밸브는 요 안쪽에 한 육만 원 정도 합니다. 요거는 저희가 출고할 때 교체 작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뮤 엔진의 어, 고질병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엔진 배기량 보이시죠? 이천육백오십육 씨씨 이 점 칠 엔진의 어, 오피러스 프리미엄 차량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보더라도 굉장히 클래식하고 어, 벤츠를 <laughs> 연상케 하는 이 왕눈이 에디션 이 차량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해 보였고요. 그 옛날 오피러스 너무 비싸서 망설이셨던 분들 또는 어, 중대형 세단인데 열선 통풍, 그 다음에 스마트 키하고 어, 아까 말씀드린 안마 시트까지 어, 옵션이 정말 좋은데요. 옵션만으로도 봐서 타도 괜찮고 가격만 보고 타더라도 굉장히 좋은 삼백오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정말 놀라운 차량 오피러스, 뉴오피러스 아닙니다. 프리미엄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 여러분들 만나보고 싶으시면 우리 수원의 에스케이브이원에 오시면 여러분 만나볼 수 있겠고요. 전국 어디든 탁송 가능합니다. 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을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